본 방송은 엄혹하지도 무능하지도 않은 세상에서 독립운동 운운하는 중2병 말기 환자들이나 갖는 감수성은 절대 갖지 않고 방송에 임할 것입니다. 이 방송의 취지는 문파분들의 정신건강에 백신을 놓아드리기 위함이며 아직 탈출하지 못한 분들을 갱생시켜드리기 위한 방송입니다. 말은 많이 하는 쪽에 실수할 확률이 많은 것이지요. 권갑장의 스탠스는 현재 아군 총질러들 잡아족치는 스탠스가 많이 내포되어 있고 이동형 작가가 만드는 팟캐스트는 되도록 아군끼리 욕하지 말자는 스탠스가 많다 보니 서로 상충하는 것이 생긴 것이 아닐까 합니다. 두 분 다 좋아하는 입장에서 서로 친분이 있으셨다면 오해는 없지 않았을까 합니다. 두 분 술 한잔 하시고 인증 올려주시면 딱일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올렸어요. 그랬더니 뒤에 이야기하겠지만, 네, 이승훈 PD가 진짜 중재를 해줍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죠? 예. 아무튼 다시 이동형의 페이스북으로 돌아와서 타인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할 때는 사실 확인을 하라고 썼죠? 사실 확인해서 이재명 편들어줬어요? 사실 확인 다 했어요? 방송 출연 부분은 솔직히 권순욱 대표가 뭐 사실관계를 명확하게 파악할 만큼 시간이 많은 사람도 아니고 이동형 뭐 스토커도 아니고 팬도 아니고 어떻게 그걸 일일이 다 확인했었겠습니까? 이거는 제가 권순욱 대표 편 들어주는 거예요. 뭐 조금 논리는 안 맞을 수도 있지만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해서 권순욱 대표 편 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 확인하지 못한 데서 빌미를 제공해 준 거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썼지만 후일에 그 게시글에서 이동형 이름을 지웠잖아요. 그러면 자기 실수를 인정한 거라고 봐야죠. 그죠? 뭐 궁금하긴 하네요. 왜 지웠고, 나중에 만나서 술 마실 때 무슨 얘기가 오고 갔는지 그런 거는 궁금하긴 하네요. 기회가 있다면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laughs> 보세요. 그건 그거고 방송 부분을 길게 썼는데 그건 지가 유리하니까 주저주저 떠든 거예요. 제가 따왔을 때 다른 방송에서 따온 것도 생각을 해보세요. 얘는 정확하게 알아요. 자기가 유리한 점과 불리한 지점을. 그거를 잘 파악하고 지금 여기서 그래서 나타난 거예요. 지가 유리하니까 길게 쓰는 거예요. 자신 있거든요. 네. 자신이 권순욱 대표에게 기분 나쁘다고 비꼴 때 쓴 말이 한경호 비판과 팩트에 대한 부분과 의도적 비틀기라고 말했잖아요. 그래서 팩트는 다 확인하고 이재명 편들었냐고 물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은 남에게 그런 식으로 물어보고 자신이 공정하다고 생각하고 자신이 원칙을 지킨다고 생각을 하면서 왜 자신은 안 지키냐고 이걸 물어야 되는 거라고요. 근데 왜 이재명만 자기한테 욕하지 말고 이재명 가서 욕하라고요? 아이고, 이 사람아, 정신 차려. 이동형. 의도적으로 비틀어서 내심 이재명 지지자들과 한모니 되는 거냐고 물어야 되는 거라고요. 의도적으로 비틀어서 왜 그랬냐 이거예요. 이재명 지지자들이 뭔가 이렇게 이재명에 대해서는 조금 미심쩍은 곳이 있는데 그거를 비틀어가지고 그걸 마치 사실이 아닌 양 해서 이재명을 더 신뢰하고 지지하게끔 만든 게 이동형이라고요. 김용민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자신은 남에게 입으로 떠들 때는 되게 논리적인 척하고 결국 그 잣대는 남한테만 되잖아요. 자기한테는 안 쓰잖아요. 이런 거예요, 이 사람들이 다. 이걸로 저는 분명히 재차 확인했던 부분이 이동형은 문파를 갈라치기 하라고 했어요. 이 부분을 제가 다시 계속 확인한 거예요. 기준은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면서 자신에게 호의적인 사람은 정상적인 문파고요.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는데 자신에게 호의적이지 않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극렬 문파 이렇게 나누기 시작한 거예요. 얘는 이 글 쓰기 훨씬 이전부터. 근데 그게 2018년 경기도지사 할 때 이재명이 트리거가 돼서 터진 것 뿐이에요. 얼마나 기다렸겠어요. 2년 동안. 언제 이런 기회가 오나, 언제 이런 기회가 오나. 얘는 내가 봤을 때는 이재명을 꼭 지지를 한다 안 한다를 둘째 치고라도 이런 기회가 오기를 바랬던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 지지한다 지지하지 않는다를 떠나서 이 극렬 문파 새끼들은 자기를 싫어하는데 이 새끼들을 어떻게든 처단하고 싶은데 어떻게 처단할까 어떻게 처단할까 칼을 갈고 있던 거예요. 2년 동안. 근데 그게 터진 거예요. 그렇게 보셔야 돼요. 이동형은. 이 3화에서 제가 극문 똥파리 이야기할 때도 확인됐죠? 그것과 같은 맥락으로 같은 패턴으로 문파를 갈라치는 거예요. 이걸 조심해야 되는 건데 이동형에게 아직도 호의적인 분들 있잖아요. 이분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죠. 또 하나는 왜 끝없이 갈라치기 하려고 할까라는 거예요. 이동형은 자신이 입 밖에 내뱉는 거, 이 말은 절대 처리하지 않죠. 일단 있지도 않은 극렬 문파를 만든 거예요. 그게 진짜 있는 걸로 보여야 하는 거죠. 아까 그 분리하는 건 얘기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는 거는 큰 합집합이고 그 안에서 자기를 지지하냐 지지하지 않느냐로 교집합을 또 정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동형 자신이 기준이 돼서 하는 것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있는 거겠어요. 극렬문파라는 게. 지금에 와서는 오히려 있는 게 된 거죠. 오로지 문재인 대통령을 위해서 이렇게 사짜들이 설치는 것들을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하는 사람이 진짜 극렬 문파가 된 거예요. 원래 있었던 게 아니고. 그걸 명확하게 아셔야 돼요. 원래 있던 거 아닙니다. 지금 얘네들 때문에 만들어진 거예요. 오히려. 생각해보세요. 독립운동가가 나라가 빼앗기지도 않았는데 독립운동가들이 나오겠어요? 안 나오죠. 나라를 잃어야 나오는 거죠. 그러잖아요. 그렇게 극렬 문파가 원래 있었던 게 아니고 이동형 같이 사짜 새끼들이 자기 유리한 대로 갈라치다 보니까 그거 싫은 사람들이 떨어져 나와서 저건 잘못된다라고 손가락질 하는 게 그게 이제 극렬 문파가 된 거라고 그렇게 아셔야 돼요. 그렇게. 이게 진짜 아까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재명 경기도지사 출마랑 겹친 거예요. 딱. 이동형이 뭐 그걸 뒤에서 조종했다 아니다 이런 문제가 아닌 거고 기회를 잡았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벼르고 별렀던 일들이 이제 기회가 와서 자기 맘대로 한번 펼친 거죠. 큰 소리 지르고 자기가 갈라치기 딱 했을 때 쟤네들은 똥파리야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오히려 자기가 데미지를 입지 않는 방향. 그 사마에서 동계올림픽 그것 때문에 난리 났을 때 생각해봐요. 공격당할 때 자기가 불리하니까 어떻게든 빠져나가려고만 하잖아요. 그죠? 그때랑 지금이랑 다르다는 거를 얘는 느낌으로 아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강하게 나가는 거고 어떻게든 갈라쳐서 자기를 반대하는 문재인 지지자들을 없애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아예 사장시키려고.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저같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떠드는 얘기들의 신뢰성을 다 잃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 자기 맘대로 되니까. 자기가 얘기하는 거대로 고개 끄덕이는 새끼들만 남으니까. 아휴, 하여튼 사짜 새끼들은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예. 아무튼 문파들 대부분이 이렇게 싫어하는 이재명을 뭐 지지 아닌 지지하는 뭐 그런 어정쩡한 스탠스를 가지고 있는데 뭐 뻔하죠. 이렇게 하면서 한 번에 툭툭 던지는 게 이재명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아, 면죄부가 되는 거예요. 뭐 이동형도 이렇게 얘기하는데 라는 식으로. 이게 참 잘못된 겁니다. 예. 하여튼 이동형은 경기도지사 선거에 이재명을 돕지 않겠다고 얘기했어요. 예, 얘기했어요. 저는 분명히 들었습니다. 근데 이거 얘기하기 전에 이재명이 경기도 도지사가 될 거라고 얘기했어요. 이미. 말은 그렇게 하고 선거를 돕는 건 전해철을 돕겠다고 얘기를 했죠. 북콘서트 자기가 사회 봐주기로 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도 좀 야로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자기 본심을 내비친 뒤에 무마하려고 도둑이 재발저린 짓 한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이동형이 전해철 북콘서트를 돕겠다고 얘기한 그 훨씬 이전에 전해철이 먼저 이동형한테 부탁을 했어요. 이동형이 뭐 해주면은 잘 되더라. 그래서 이번에 북콘서트 하는데 해줄 수 있겠냐 해서 제의를 받았던 거예요. 이미 제의는 받아놓고 경기도 도지사는 이재명이 될 거라고 말을 해놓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지금 소설입니다. 이게 이용하기 좋은 구실이 된다고 생각했던 거죠. 전해철을 돕겠다고 하고 이재명은 돕지 않으면은 남들이 볼 때 그냥 자세히 안 보고 그냥 그 상황만, 이동형이 하는 행동만 봤을 때는 어땠겠어요? 야 봐라, 전해철을 돕는데 무슨 이재명을 지지하냐, 그잖아요. 이게 진짜 얍삽하고 교활한 게 이재명하고 결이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도 안 틀려요 진짜. 제가 이렇게 이런 거 방송하려고 자료 준비하고 저도 이제 나름 완벽하진 않겠지만 뭐 제가 허접한데 제가 뭐 얘기도 틀릴 수 있고 잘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도 찾다 보면은 다 맞아 들어가요. 그리고 제가 준비하면서 이렇게 짰던 그런 틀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서 벗어나지도 않아요. 오히려 막 더 찾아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그래서 3화 만들 때만 해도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지지가 명확하지 않았다, 그렇게만 생각하고 3화를 했잖아요. 근데 지금 5화를 만들게 된 게 그게 아니었다. 오히려 문파 중에 극렬과 일반을 갈라치기 해서 극렬을 죽이려고 한다라는 것까지 제가 생각해낸 거예요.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해놓고 그거에 대해서 자료를 막 수집을 하면서 혹은 이렇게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떠들면서 보면은 그게 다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얘는 아무튼 맨 처음에 얘기해드렸듯이 지지자들을 도구로 써서 공격하는 버르장머리 없는 짓거리도 서슴지 않아요. 그 이이제이 다시 시작하면서 공지사항에다가 쓰는 거 봐봐요. 소송비 대줄 테니까 권순욱하고 싸우라고. 이거는 이게 17년 5월 30일에 본인 페북에다가 한 행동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게 싸움 걸어놓고 뒤로 빠져서 어떻게 싸우나 구경하는 거예요, 그냥. 아이, 생각해보세요. 뒤에서 숨어가지고 쳐 웃고 있어서 생각해보세요, 한번. 잘 싸우는구나, 막 이러면서. 실제로 뭐 그랬을지 안 그랬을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그렇게밖에 생각 안 듭니다. 예, 이 사람의 교활함이. 그리고 뭐 저도 뭐 잘생겼다 못생겼다 이런 거랑은 제가 거리가 멀어요. 그냥 되는 대로 생긴 사람이에요. 근데 뭐 생긴 거 가지고 제가 논한 적도 없고 논할 건 아니지만 진짜 이재명이랑 이동형을 보면요, 지 생긴 대로 딱 놀아요. 그냥 딱 자기 생긴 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뭐 어쩌면 뭐 그렇게 살아와서 외모가 그렇게 바뀐 건지도 모르겠네요. 에휴, 이 게시글 하나 때문에 저는 세 가지를 확인했어요. 여기서 얘기 다 해드렸죠. 첫 번째, 공정한 척하지만 결국 그 잣대는 타인에게만 대고 있어요. 둘째는 문파를 갈라치기 하는 거예요. 그 문파를 갈라치기 하는 거는 어느 날 갑자기가 아니라 적어도 한 2년 전부터 있었던 거라고 확인을 했어요. 저는 이 글에서. 마지막으로는 그가 가진 교활함이에요. 예. <clears throat> 지지자들을 자신의 그냥 도구로 생각하는 쓰레기인 거죠. 인성이 쓰레기예요, 얘는. 저는 이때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지점은 두 번째라고 생각해요. 계속 말했죠, 제가. 이 갈라치기, 극렬과 일반 문파들, 자신에게 반대하는 문파인지 자신의 말을 따라오는 문파인지 딱 그렇게만 얘는 하고 자기 편인지 아닌지를 가려서 없애려고 하는 거예요. 능동적으로 판단하고 양심에 검증하는 문파들이 이재명에게 속은 것은 지난 시간 내내 얘기했잖아요, 제가. 이동형과 김용민 같은 쓰레기들이 괜찮다고, 아무 일 없다고, 뭐 그런 거 아니라고 그렇게 이재명 변호해주니까 그들에게 아직도 신뢰를 버리지 못한 거라 생각해요. 그러니까 면죄부를 계속 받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자기가 양심에 기초해가지고 이재명을 판단했을 때는 분명히 결격사유가 있어요. 있을 거예요. 누구에게나. 근데 그걸 이겨내는 거는 누군가 그래도 괜찮다고 얘기하니까 그렇게 되는데, 이렇게 누구나 괜찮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저는 이동형과 김용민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짓을 하는 거예요. 그들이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 써놓은 걸 한 문장 한 문장 곱씹어서 다 까발리다 보면 지금이야 뭐 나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 보이긴 하겠어요. 발톱 밑에 때 뭐 저 알지도 못할걸요? 지금 방송하고 있다는 것도. 그래도 말하는 족족 다 분해시켜서 까다 보면 언젠가는 제 말을 신경 쓰는 날이 오겠죠. 그래서 하는 겁니다, 이 방송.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도 중요합니다. 얘는 그 청취자들을 도구로 생각하는 인성이 쓰레기인 새끼야. 지지자들의 맹목성을 확인했기 때문에 뭐 가능한 방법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그렇게 얘기했을 때 따라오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행동하진 않을 텐데 그렇게 해도 되겠다라는 어떤 확신을 가진 거예요. 얘는 자기 청취자들한테 이런 식으로 종용을 해도 따라올 거다라는 믿음이 있었던 거죠. 무슨 어느 부분에서 그렇게 느꼈는지 모르지만, 예. 그러니까 마치 종교에서 헤어나지도 못하는 광신도들 같이 분명히 뭐 지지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보여줘도 이재명을 지지하면 안 된다 이런 걸 보여줘도, 이동형을 이렇게 따르면 안 된다 이렇게 보여줘도요, 그 이미 빠진 사람들은 아니라고, 이동형 이재명은 그렇지 않다고, 그냥 논리도 없어요. 그잖아요. 논리도 없어요. 그냥 아니래. 그냥 무시해요. 그냥.
그 이상권이라는 새끼 있죠? 이상권. 그 이재명 무슨 커뮤니티 시조새인지 지랄인지 저랑 페북에서 한 두 번 싸움 붙었는데 두 번 다 게시글 지우고 도망갔어요. 왜 그러겠어요? 나는 그렇게 뭐, 그 커뮤니티 운영자인지 지랄인지 시조새인지 뭐 그런 애들 이겼다고 자랑스러워하는 게 아니에요. 걔네들이 논리가 없기 때문에 저한테 지는 거예요. 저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에요. 그냥 싸우다 보니까 쟤네들의 논리가 어느 부분에서 약한지를 더 많이 파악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거기를 공격해서 걔네들을 묵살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졌으면은 제가 당연히 이재명을 지지하고 이동형을 지지했겠죠. 근데 제가 진 적이 없기 때문에 저는 아, 나는 옳았구나라는 더 확신을 계속 갖고 있는 거예요. 아무튼 제가 뭐 지난 시간에 저기 종교 얘기하면서 얘기했던 거 다시 말씀드릴게요. 얘네들은 종교 지도자랑 같다고 보면 돼요. 신의 말씀을 듣기 위해 교회 뭐 불당 이런 데 가는 건데 얘네들은 자기 말을 첨언해서 자기한테 유리한 쪽으로 말을 해가지고 신도들을 이렇게 현혹시키는 거예요. 이게 사짜라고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모두 그러니까 문파가 왜 문재인 대통령을 저렇게 맹목적으로, 그러니까 얘네들은 맹목적인 말이라고, 맹목적이다라고 말하는 자체가 벌써 자기가 그렇게 하기 때문인 거예요. 본인들이 모두 그러니까 문파를 보고도 그렇게 보는 거죠. 그게 대도 맞지 않는 잣대로 재니까 그런 겁니다. 이 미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얘네들은 이럴 거예요. 문재인도 사짜겠지. 사람들이 왜 저렇게 믿겠어? 나처럼 나를 믿으라고 막 종용해서 눈을 멀게 했으니까 저러는 걸 거야. 이렇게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보이는 모습이 같다고 의도가 같은 게 아니라는 거. 그리고 문파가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는 이유는 뭐 신의 말씀을 여과 없이 문재인 대통령 자신에게 이득이 있는 말을 절대 첨언하지 않고 그대로 전달하는 모습을, 그런 지도자인 거를 신도들이 파악을 한 거예요. 아, 저 사람은 자기 욕심을 차릴 사람이 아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믿는 게 그게 기초인데, 그걸 무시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하는 거를 다 믿는다라고만 보이는 것만 보고 그걸 파악하니, 그렇게만 파악하니까 그게 맹목적으로 보이는 겁니다. 이걸 깨달으면은 이동형 같은 쓰레기가 뭐라는 작자인지 단박에 알아볼 거예요, 진짜. 근데 이걸 아직도 못 태어나니까 진짜 아쉬운 거예요, 저도. 또 하나 여담인데요. 이것도 제가 갤러리에 사진 올려줬어요. 그 이제 이 박사 있죠? 이종우 박사. 그 사람도 제 패친이었거든요, 전에. 예.
갤러리 보시면은 이재명 쌍판이 있는 사진 있죠? 글씨도 써있고 채널A에서 저기 인터뷰한 그 짤로 만든 건데 거기 이렇게 써있죠. 당권 도전에도 친노와 전략적으로 손잡을 마음 없다. 이렇게 라고 써있는 사진이요. 예. 이거 제가 처음 얻은 게 이 박사 페북에서 퍼온 거예요. 예? 이 박사 페북에 이 사진이 있었다고요. 이거 퍼올 때 이 박사 정도, 이 박사 친노잖아요. 원래 애초에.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님 그 특집할 때 이 박사 존내 철고 개지랄 다 했잖아요. 어? 그걸 아니까 당연히 이재명하고 노무현 대통령님하고는 아예 결이 다르니까 반대하겠구나 생각하고 있었어요. 근데 마침 응? 이 박사 페북에 그 사진이 떡하니 걸려있으니 어? 저는 의심도 안 했거든요. 당연히 응? 이동형이 그렇게 하더라도 응? 뭐 이동형이랑 친해도 서울대학교에서 박사까지 취득할 만큼 똑똑한 사람이 거기다가 자기가 친노라고 항상 부르짖던 사람이 그거 하나 분간하진 않겠지 이렇게 라고 의심도 안 했어요. 근데 그 사진 퍼고 나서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동형이 그 경기도지사는 이재명이 될 거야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해서 이 박사 그 페북 담벼락을 다시 가봤어요. 근데 그 사진이 없어졌어요. 그게 뭐 삭제한 건지 아니면 대표 사진에서만 뺀 건지 그건 모르겠는데 제가 그걸 캡처를 했어야 되는데 아 진짜 늦어서 못했습니다. 하여튼 근데 뭐 제 말을 믿든 안 믿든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분명히 있는 사실 아니면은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 제가 뭐 이거에서 뭐 큰 이득 보는 사람도 아니고 저는 아닌 건 아니다라고 그 신념 하나로 이 방송 시작한 사람이고 누구의 뭐 힘을 얻어서 뭐 이런 거 없습니다. 저는 뭐 그런 얘기가 들리더라도 저는 싫어요. 그냥 저는 제 인생 지금 살고 있는 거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좋습니다. 예, 아무튼 근데 이제 그 뒤로 보니까 어때요? 이동형 시킨 대로 해요. 완전히 아우 이때부터는 김문수가 거수기 노릇하는 거랑 똑같이 된 거예요. 시키는 대로 다 하잖아요, 이동형이. 우리 코아 스승님 고소한 건 유명하죠. 이 박사가 그때도 저는 패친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게시글이 자꾸 올라오더라고요. 뭐 어디 뭐 고소를 하러 간다.
그러더니 뭐 영등포 경찰서인가 뭐 이렇게 사진도 찍어서 올리고 막 그래요. 그래서 이상하긴 했는데 싸해서 댓글은 안 달았어요. 그냥 사진만 확인했어요, 저도. 그 나중에 보니까 코아님 그 고소하러 간 거예요. 이걸 얘가 혼자 갔다고요? 응? 이 박사 혼자 갔다고요? 저는 제가 의심 간다고 한 방에 안 잘라요. 제가 왜 이때까지도 계속 이 박사랑 친구를 했겠어요. 저 딱 코아 스승님, 우리 코아 큰형님 고소했다는 걸 확인하자마자 그때 차단했거든요. 그때 차단했어요. 그때. 그 전까지 계속 의심을 하고 있었지만 실제로 그 사진까지 퍼왔는데 나중에 가니까 그 사진 없어진 것까지도 알면서도 내비뒀어요. 어떻게까지나 하나 보려고. 이렇게 검토하고 검토하고 또 검토한다 한 다음에 아니다 싶으면 지금처럼 까는 겁니다. 저는. 저 이재명도 좋아했고요. 얘기한 적 있죠? 막 열렬히 지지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호감은 갖고 있었다고. 안철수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동형도 좋아했고. 책도 C8, 아유, 4권이나 사줬어요. 제가 이동형 책. 읽으면서 이동형처럼 독립운동하는 마음으로 진짜 막 중2병 걸리고 막 그랬거든요. 그때. 아, 쪽팔려요, 진짜. 그때 막 완전 흑역사죠. 근데 다 그렇습니다. 원래 지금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 한 절반 이상은 이동형 뭐, 아니면 이재명 이런 사람들 지지했던 분들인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아닌 것을 확인한 뒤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걸 깨달으면은 되는 거예요. 잘못한 거를 잘못한 걸 알면서 계속 하는 게 아니라 잘못한 걸 깨닫고 실수를 반성하면은 되는 거죠. 인간인데 신도 아니고. 응? 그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거 아닌 거 확인하면 지금 어때요? 좋아했던 만큼 아는 게 존나 많아요. 뭐 예를 들어 볼게요. 다시 뭐 오래 사귀다가 헤어진 이성 있잖아요. 한 몇 년 사귀다가 헤어진 인연 있으면, 이성들 있으면은 주민번호, 뭐 통장 비밀번호, 뭐 이메일, 뭐 주소, 뭐 생일, 무슨 기념일, 뭐 하여튼 잡다한 거 기억 다 나죠? 뭐 지금 오래되신 분들은 까먹었을지도 모르지만 헤어진 직후는 뭐 다 기억나잖아요, 솔직히. 뭐 헤어졌다고 다 잊어먹는 거 아니잖아요, 단박에. 그런 거랑 같아요. 그들의 좋은 점, 장점, 잘한 점만 기억나는 게 아니고요. 좋다고 빨아줄 때 미심적인 것들, 그런 거 다 같이 정보가 들어오죠. 좋은 건과 나쁜 게. 근데 제가 선별하는 거잖아요. 내가 좋아하니까 좋은 거는 취하고 나쁜 거는 에이 아니겠지, 에이 아닐 거야, 뭐 이러면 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정작 나중에 그 사람하고 관계가 틀어졌을 때는 맞아, 이때 이랬어 하면서 나쁜 게 자꾸 줄줄이 생각나요. 그냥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좋아할 당시에는 아무 말 안 했지만 진짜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들, 이런 게 지금 와서 다 생각이 나니까, 이래서 아군이었다가 돌아선 적군이 제일 무서운 거라는 거예요.
제가 뭐라고 이런 거 하겠어요. 진짜 방금도 말했지만 저 잘난 거 하나도 없는 놈입니다. 특히 김 반장님처럼 혼자 방송한다고 그분하고 같은 레벨로 보시면 진짜 김 반장님한테 신뢰해요. 그분하고 저하고는 쌓인 경험치가 전혀 다릅니다. 예. 저는 진짜 제가 뭐 겸손 떨어서 하는 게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전 김 반장님 발톱 밑에 때도 안 되는 사람이에요. 진짜 뭐 무릎 뭐 발목 이게 아니라 발톱 밑에 때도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그냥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 수준에도 못 미칠 수도 있어요. 어느 부분에 대해서는. 예, 그런 사람이에요, 저는. 예. 그런데 제가 이런 거 만들고 그들의 논리를 파괴할 수 있는 거는 방금 얘기했듯이 저는 제가 절대 잘나서 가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저들이 멍청하고 맹목적이고 논리적이지 않으니까 제가 쉽게 이기는 거예요. 이렇게 잘근잘근 씹을 수 있는 거고. 단지 그것뿐입니다, 진짜. 간혹 뭐 제가 뭐라도 됐냐 아껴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거는 진짜 그 마음은 정말 진심으로 감사히 받을게요. 솔직히 사랑받고 아낌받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사랑과 아낌이 과해지면, 그게 과해지면 이동형 같은 개쓰레기 새끼 되는 거예요. 분수를 모르게 되는 순간 이동형 같은 새끼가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잘해서 날 좋아하는구나. 내가 아무 말이나 막 해도 날 좋아해 주는구나. 아, 씨발 이러다가 보니까 내가 시키는 건 다 할 것 같은데? 이렇게 돼버리는 거라니까요. 물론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이 이런 거에 쉽게 빠지실 분이 아니라는 것도 알지만 혹여라도 제가 그렇게 될까봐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의심하는 게 아니라 제가 그렇게 될까봐. 그리고 저랑 패친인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좀 혐오하는 게 있어요. 계몽시킨다, 뭐 계도해야 된다, 이런 말 저 싫어합니다. 뭐 제 방송에서 제가 전에 얘기한 것 같아요. 저랑 제 청취자분들하고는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머릿속에는 저랑 똑같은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훨씬 많죠. 근데 그거를 저는 제가 입으로 이렇게 떠들어서 정리해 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제가 이렇게 입으로 떠들어서 여러분들의 머릿속에서 이렇게 뱅뱅 돌던 그런 것들을 아, 이거였구나, 내가 생각했던 게 이거였구나, 이렇게 정리해주는 차원인 것 뿐입니다. 제가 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거나 어떤 혁신적인 무슨 지식을 전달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권순욱 대표를 위시한 정치신세계 분들, 투도코님을 위시해서 뭐 대표한장분들, 그리고 김반장님 등등 이름만 들어도 연륜이 막 줄줄 떠오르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과 저는 차원이 다른 겁니다. 진짜. 저는 제가 맨 앞에 시그널로 만들었지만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방송이다라는 거를 확인시켜주기 위해 하는, 그냥 저는 이런 전달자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튼 다음은 이동형이 왜 이따위 글을 싸질렀는지 좀 알아봐야겠죠? 이거 역시 저기 갤러리에다 사진 올려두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세요.